자, 여기 7-4. 자, 한번 볼게요. 자, 7-4는 문법 포인트가 엄청나게 많아요. 문법 포인트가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요거 되게 잘 봐야 돼요. 7-4. 중요하다고 치세요. 7-4는 문법 포인트가 엄청 많아요. 자, 그 전에 기출문제 같은 경우에도 자, 어떤 경우가 나왔냐면 7-4 그 뒷부분 있죠. 두 번째 문단. 두 번째 문단을 가지고 어법상 자, 특이하게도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요. 어법상 옳은 거 고르세요. 자, 어법상 옳은 거 찾으세요 라는 문제가 나와가지고 다 틀리게 해놨죠? 네 개를 다 틀리게 해놓고 하나를 맞게 해놓고, 자, 이런 식의 문제도 나왔어요. 그만큼 여기는 어법 포인트가 엄청나게 많으니까 자, 꼼꼼하게 잘 체크하세요. 특히 여기가 보니까 여기 7과에서 하이라이트의 어법 문제에서. 자, 볼게요. 여기 have been using 체크하세요. 자, 1번 번호 다 적어 놓을게요. 자, have been using 1번. 자, 1번은 뭐예요, 요거? 현재 완료 진행형이죠? 현완진 현재 완료 진행형. 됐죠? Have been ing 현재 완료 진행형. 자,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문장 보면 문장마다 거의 포인트가 다 있어요. Fabric인데 자, 가로로 묶어요. 이러한 디자이너들이 이용하고 있는 중인 자, fabric은 이라고 해갖고 여기 지금 어떻게 2번, 여기 2번 할게요. is 2번 해요. 수일치 문제로. 자, 앞에 주어가 어떻게 어떤 구조로 생겼어? 너무 유명한 구조로 생겼죠? 앞에 명사가 있고 뒤에 수식어구가 이렇게 꾸며주고 있죠? 그죠? 전체가 주어. 자, 그 다음에 여기 메인 동사. 자, 그러면 시험 문제 포인트는 뭐예요? 요 동사하고 앞에 있는 n, 주어의 핵, 요 명사 n, 요거하고 수일치 문제 나오죠? 자, 그래서 2번은 자, 수일치 문제 is 단수 취급했다. 그쵸? 단수 체크해 놓고요. 됐죠? 2번까지. 자, 그 다음 거. 자, this is blend, almost weightless and keeps its shape better than other material. 자, 여기 그냥 넘어가도 되고 washable하고 eco-friendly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있죠, 이 문장. Not only 문장. Not only 문장, not only A but also B 문장 체크. 자, 요거는 서술형 문제라고 치세요. 3번. Not only 구문이니까. 그쵸? 자, 서술형 문장이라고 쳐놓으세요.
근데 원래 이렇게 구문같이 이렇게 특수 구문이 쓰이고 하면 서술형으로 많이 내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제 너무 눈에 보이니까 한 번은 나왔는데 한 번은 안 나온 적도 있고 그래요. 너무 유명하니까. 오늘 딱 보면 이게 서술형 문장이라고 눈에 보여요. 자, 한지 옷이 실용적일 뿐만 아니라, 자, but also 그것은 또한 어떤 파장을 만들고 있죠. 국내에서 domestic, 국내에 단어도 체크해 보세요. domestic, 국내에, 그 다음에 어떻게 국제적인 패션쇼에서. 오케이. 서술형 문장이라고 후보를 일단 넣고 이건 외우셔야 돼요. 서술형 문장. 자, 그 다음에 It seems that Hanji clothing is here to stay. 요것도 서술형 문장으로 나온 적이 있어요. 문제로. 요것도 서술형 문제로 나온 적이 있어요. It seems that 구문. 됐죠? Here to stay라는 말은 뭐예요? 오케이, 여기저기에서 많이 보여요. 요즘 유행하고 있어요. 이런 표현도 있으니까 here to stay. 자, 그 다음 요거 잠깐만 한번 볼게요. 4번인가요? 오케이. 자, 잠깐만 보면, 자, 요거는 4번이라고 할게요. 이거 it seems that 구문이잖아. It seems that 주어 동사 구문이죠? 자, 그러면 요거 복문이에요, 지금 현재. 주어 it seems that 동사, 그 다음에 안에 또 동사, 복문. 복문을 단문으로 바꾸는 거. 요것도 하나 알아두세요. 복문을 단문으로 바꾸는 거. 자, 4번. 자, 그러면 주어가 여기 that, it seems that 절에 주어가 원래 주어로 나오죠? 자, 한지 옷은, 자, 그 다음에 seems 나와요. seems. seems. 그 다음에 to부정사 나오죠? 시제를 보니까 seems 현재, 여기 is 현재, 시제가 같아요. 자, 그러니까 seems to be. 됐죠? be동사가 here to stay 라는 표현이 되겠죠? 단문, 복문으로 바꾸는 것도 체크해 놓으세요. 요거까지. 됐어요? 요 문장 자체 서술형인 거 체크 하나 하고 외워놓고, 그 다음에 요거까지 복문을 단문으로 바꾸는 것도 서술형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자, 요거 잘 알아놓으세요. 여기까지 4번이에요. 그러면 되게 많아요. 여기 지금 여기. 지금 방금 한 여기 문단에서도 요거 하나만 딱 가지고도 시험 문제 나올 거리가 꽤 많아요, 지금. 됐죠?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아까 처음에 얘기한 문단이 여기에요. 여기 엄청 많아, 지금. 자, 여기는 다시 갈게요. 4번까지 했으니까 다시 1번부터 다시 갈게요. 자, 어법 포인트 잡을 때 1번. 요거 가지고 하나 나왔었어요. 요거 단수로 바꿔요. 이거는 뭐니까 1번은 자, one of the 최상급, newest 최상급, 플러스 마지막에 뭐 붙어야 돼요? 복수명사 나와야 돼요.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나와야 돼요. 이거 있는 거 알죠, 표현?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그래서 요거를 use 단수로 바꾸면 얘는 틀렸어요. 나온 적 있다고 했어요, 내가 이거. 오케이. It's a treat for the ears. 자, 그 다음에 customers can now buy speakers that. 그 다음에 요게 2번이었어요. 2번. 이거는 어떻게 바꾸겠어요? 자, 앞에 뭐 있어? 주격 관계 대명사 that이야. 그지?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동사예요. 그러면 요거 수일치 문제예요. 수일치 문제로 나와요. 수일치 문제. 자, 그러면 요거는 자, 주격관계 대명사 다음에 나오는 동사는 수일치를 어디다 맞춰요? 오케이. 앞에 있는 선행사에다가 수일치를 맞추죠. 선행사에다가 수일치를 맞춰요. 선행사 speakers. S 붙었어요? 안 붙었어요? 붙었네요. 자, 그러니까 이거 수일치 문제 복수형으로 쓴다. 이거 체크해세요. 체크. 체크 2번. Vibration plate and outside panels made of 한지. 여기도 하나만 체크해 보세요. 포인트는 안 잡을 텐데 이거 PP. 한지로 만들어진 패널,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거, 그죠? Making 이렇게 나오면 틀리죠. 바꿔갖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맞았다고 해놓고 나왔는데, 자, compared 체크. comparing으로 바꾸면 틀려요. 그죠? 자, 2번은 수일치, 3번은 자, 분사구문. 3번 분사구문. 자, compared 비교해서. 오케이, 이렇게 가면 되겠죠? 이거 숙어 같은 분사구문이죠? comparing으로 바꾸면 틀려요. 별표. Compared 3번. 자, 그 다음에 the sound that comes from. 여기 똑같은 거 있어요. 아까 2번하고 똑같은 거. 주격관계 대명사. 그 다음에 여기 수일치 comes죠. 단수죠, 단수. 수일치 단수. 요거는 번호 체크 안 할 텐데 메모는 해놓으세요. comes, sound 단수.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아요. 여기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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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할게요. 4번. 자, 여기도 아까 전에 저 위에서 했죠? 자, 위에서 한 거랑 똑같은 구조예요. 앞에 명사가 있고 뒤에 that 관계대명사 수식어구가 붙었어요. 수식어구가 붙었고 여기 뭐? 메인 동사 자리. 그쵸? 메인 동사 자리 4번이에요. 지금 4번. 자, 수일치 메인 동사 자리 수일치. 왜 is예요? 어디랑 맞췄어요? 지금 the sound랑 지금 맞췄죠. 그쵸? 핵이 sound예요. S 안 붙었잖아요. 단수예요. 됐나요? 4번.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도 한번 볼게요. 자, 다음 문장. 지금 문장마다 다 있어, 얘들아. 문장마다 다 있어. 자, 요거 봐요. The papers 5번이죠? Papers thickness and ability 다음에 뭐 하는? 소리를 흡수하는.
됐죠? 자, 소리를 흡수하는 능력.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종이의 두께. 이것이 여기 나왔네요. 메인 동사 5번. 5번 메인 동사 자리 help. 5번도 메인 동사 자리 help로 왔어요. 이거 어떻게? 문제로 help에다가 s 붙여갖고 단수 취급으로 나와요. 자, 앞에 지금 보니까, 자, 앞에 봐봐요. and로 엮였죠? A and B. A and B. 무슨 취급? 복수 취급. 맞죠? help에다 s 붙이면 틀린 거죠. 이렇게 나왔다는 거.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살짝 번호는 안 칠 텐데 알아두면 help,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 여기 뭐 왔어요? 동사 원형, 원형 부정사 왔다는 거 체크해요. 됐죠? 다 있죠? 지금 다 있어요. 문장마다 지금 다 있어요, 여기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여기 볼게요. 자, the fact that 있죠? 체크. The fact that 체크. 체크하시고, 자, 요렇게 가로로 묶어요. 여기까지예요. 그죠? The fact that. that 이하라는 사실은, 그죠? 여기 메인 동사 자리. that 이하라는 사실은, 자, 요래요 라고 메인 동사 자리, 여기 별표. 자, 이거 지금 뭐 왔어? 오케이. 메인 동사 자리로 단수 취급했죠. 체크하세요. 자, 이거 어떻게 시험 문제 어떻게 바꿔? 오케이. 복수로 make라고 바꾸던지 아니면 메인 동사 자리인데 준동사로 making으로 바꾸던지 이렇게 나오죠. 자, 수일치 뭐랑 시켰어? 여기 앞에 나오는 the fact랑 시켰죠. 됐어요? 요것도 똑같은 구조예요. 앞에 명사, 뒤에 뭐? 수식어구. 그 다음에 여기 메인 동사 자리. 그러니까 항상 메인 동사 자리가 포인트예요. 문법 포인트. 그 다음에 준동사 자리가 문법 포인트라고요. 오케이, 이제 눈치챈 사람들은 눈치챘을 거예요. 다시 한번 문법 포인트 대부분 어디? 메인 동사냐 아니냐. 어? 메인 동사 자리. 그 다음에 준동사 자리. 여기가 문법 포인트예요. 자, 그 다음에 serious music lovers will really be able to appreciate the great sound quality of these speakers. 됐죠? 오케이, 마지막 문장은 특별한 거 안 보이고. 자, 여기 지금 엄청 많아요, 지금. 그죠? 오케이. 엄청 많아서, 계속 지금 해마다 시험 나온 거 보니까, 여기 문장, 여기 문단 하나 띄고, 위에 문단 하나 띄어요, 이렇게. 너무 포인트가 많으니까 이걸 하나로 갖다 안 내고, 띄어갖고 문제 한 문제, 두 문제로 나오더라고. 됐죠? 문법 문제도 괜찮고, 자, 여기에 서술형 문제도 지금 두 문장, 서술형 문제 다 괜찮고, 됐어요? 요거 꼭 체크하세요. 본문사 체크. 시험 문제 꼭 나올 거예요. 이건 나와도 문법 문제로 나올 거예요. 4번 체크해 주세요.